오늘 함께 큐티에 일월 이십일일 오.함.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에게 향유를 부은 여인. 어떤 바리새파 사람이 예수님께 함께 식사하자고 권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파 사람의 집에 가셔서 식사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마을에 죄인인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파 사람의 집에서 식사하신다는 소문을 듣고 향유병을 가지고 갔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뒤쪽으로 가서 예수님의 발 곁에 서서 울며 눈물로 그의 발을 씻겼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발을 닦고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부었습니다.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새파 사람이 이것을 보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만일 이 사람이 예언자라면 지금 자신을 만지는 이 여인이 죄인이라는 것을 알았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시몬아, 네게 할 말이 있다. 시몬이 대답했습니다. 선생님, 말씀하십시오. 어떤 채권자에게 두 사람의 채무자가 있었다. 한 사람은 오백 데나리온을 빚졌고 다른 사람은 오십 데나리온을 빚졌다. 이 두 사람이 다 빚을 갚을 수 없어서 채권자가 모두 빚을 없던 걸로 해주었다. 그러면 둘 중에 누가 더 채권자를 고맙게 여기겠느냐? 시몬이 대답했습니다. 더 많은 돈을 면제받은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옳게 판단했다. 예수님께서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여인이 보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왔을 때 너는 나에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 그러나 이 여인은 자신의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털로 닦아주었다. 너는 내게 입 맞추지도 않았지만 이 여인은 내가 들어왔을 때부터 내 발에 입 맞추기를 쉬지 않았다. 너는 내 머리에 기름도 붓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향유를 내 발에 부었다. 그러므로 내가 네게 말한다. 이 여자의 많은 죄가 용서되었다. 이는 이 여자가 많이 사랑하였기 때문이다. 적게 용서받은 사람은 적게 사랑한다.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죄가 용서되었다. 예수님과 식사 자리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속으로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이기에 죄를 용서해준다고 하는가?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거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는 바리새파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과 그리고 죄를 많이 지은 여인이 등장합니다. 바리새파 사람이 예수님께 식사를 함께 하자고 권하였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 바리새파 집에 가서 식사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그런데 죄 지은 여인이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 사람의 집에서 식사하신다는 소식을 듣고 아주 값비싼 향유를 준비해서 갔습니다. 그 여인은 예수님에게 향유를 붓고 울면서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씻겼습니다. 예수님을 초대한 바리새파 사람이 이것을 보고 만일 이 사람이 예언자라면 지금 자신을 만지는 이 여인이 죄인이란 것을 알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죠. 이후 예수님께서는 시몬에게 얘기합니다. 어떤 채권자에게 두 채무자가 있다. 한 사람은 오백 데나리온을 빚졌고 다른 한 사람은 오십 데나리온을 빚졌는데 이 두 사람이 다 갚을 수 없어서 채권자가 모두 빚을 없던 걸로 해주겠다. 그러면 둘 중에 누가 더 채권자를 고맙게 여기겠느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시몬은 당연히 더 많은 돈을 면제받은 사람이 더 고마워할 것 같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예수님은 그래, 너가 옳게 판단했다 라고 얘기하시며 이 여인이 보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왔을 때 너는 나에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 그러나 이 여인은 자신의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털로 닦아주었다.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내 발에 입맞추었으며 너는 내 머리에 기름을 붓지 않았지만 이 여인은 향유를 내 발에 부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자의 많은 죄가 용서되었다고 하시며 적게 용서받은 사람은 적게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여자에게 말씀하시죠. 너의 죄가 용서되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평안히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리새파 사람 시몬과 죄를 많이 지은 여인은 정말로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를 많이 지은 여인은 예수님을 보자마자 그 향유를 발에 붓기 시작하였지만 바리새파 사람은 그 광경을 지켜만 보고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의 행동으로 우리는 그들의 마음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바리새파 사람 시몬은 자신의 죄가 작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적게 용서받은 사람처럼 행동했습니다. 반면에 여인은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에 자신이 들고 있는 모든 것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은 주님께 더욱더 엎드려져야 되고 죄를 적게 지은 사람은 소극적으로 행동을 취합니다. 죄를 적게 지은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모두 죄인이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그 말씀에 반응할 때는 이 죄가 많은 여인처럼 우리가 엎드리면서 또 귀한 향유를 준비해 나아갔듯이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내어놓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당시 로마 시대에 이 향유는 아주 값진 물건이었습니다. 여인은 그런 값진 향유를 예수님께 부었습니다. 여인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값진 향유보다 예수님을 더욱더 중요하게 여겼고 그를 사랑하는 마음에 그 모든 자신이 들고 있는 그 값진 물건을 발에 쏟을 만큼 이것은 내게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나의 전부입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대목인 것이죠. 죄가 많은 여인은 자신이 들고 있는 것보다 예수님을 더욱더 중요시 여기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향유를 부은 여인과 바리새파 사람들은 한자리에 있었지만 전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생각으로 예수님을 찾아왔을까요? 그 결과는 각각 어땠나요? 바리새파 사람 시몬은 자신이 하나님을 알고 있었고 그렇게 나의 죄가 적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기에 예수님께 아주 소극적인 태도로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그렇지만 여인은 자신이 죄가 많다는 것을 인식했고 그렇게 구세주 되신 예수님께 더욱더 엎드려 나아갔습니다. 그 결과는 극과 극에 달할 정도로 너무나도 분명한 결과가 주어졌습니다. 죄 많은 여인은 모든 죄가 용서되었고 바리새파는 그 여인보다 못한 행동으로 굴욕을 받을 수 없었죠. 결국에는 하나님께, 예수님께 식사를 대접한다는 것이 크게 여겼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그 핀잔을 피하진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님보다 하나님보다 더욱더 중요시 여기는 많은 것들이 우리의 주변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고 나아간다면 우리 마음 가운데는 죄가 가득할 것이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하나님의 그 은총 없이는 우리는 살아갈 수 없으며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에서처럼 죄가 많은 우리가 이 여인과 같이 향유를 주님께 부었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님께 내어놓고 나아갔을 때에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게 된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주님께 더욱더 열심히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누가복음 칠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 향유를 부은 여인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기억하면서 주님께 기도로 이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과 대화하고 교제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길 바랍니다. 오늘 오.함.큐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이 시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